변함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는 변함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용서와 예수님의 치료와 예수님의 우리를 향한 놀라운 축복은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굳건히 있어서 우리에게 당한 모든 문제 어려움을 이겨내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일꾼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딸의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큰 은혜를 체험한 장종택 목사님의 간증입니다. 장종택 목사님은 은혜로다, 생명과 바꾼 주의 사랑 등을 작곡하신 작곡자이자 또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예배자 온유야 아빠야를 쓴 책 저자이기도 하십니다. 찬양 사역자로 사역하셨던 이천십오 년에 사랑하는 딸 온유가 여덟 살인데 시름시름 앓더니만 그만 혼수상태에 빠졌습니다. 알고 보니 항 엔엠디에이 수용성 뇌염이라고 하는 희귀병에 걸린 것입니다. 이 희귀병은 이천십 년도에 처음으로 발견된 병인데 자가면역성 뇌염입니다. 그래서 희귀병이라 이 치료하는 특별한 그 치료법도 그때 발견되지 않아서 이 병을 고치기 위해서 의사들이 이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난소종양을 제거하는 수술을 했는데 그 결과 극한 통증과 고열로 두 달간 의식불명 상태에 빠집니다. 그 후에도 온유는 혈장 분리술만 일곱 번, 항암 치료도 다섯 번을 더 받았다고 합니다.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딸을 보면서 아버지가 눈물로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회개케 하셨습니다. 간증을 보면 이와 같이 고백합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기도하던 중 문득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라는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사역을 하면서도 숨겨왔던, 저도 몰랐던 마음 깊은 곳의 생각들, 타협, 불법, 음행 같은 것들을 회개했습니다. 이것을 내가 토해내야 하나님이 일하시니까요. 그런데 이 온유가 무의식중에 빠진데 어느 날 보니까 입이 오물거리고 있어 입을 열어보니까 얼마나 고통스러웠던지 입안에 살짝을 물어뜯고 입안이 온통 피투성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너무나 딸이 고통스러워서 입안이 막 피투성이가 되도록 살짝을 물어뜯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며 하나님 엎드려 눈물로 기도할 때 주님의 음성이 들려오고 새로운 깨달음이 달려왔습니다. 그런 고백합니다. 저는 평소 하나님에 대해 많은 고백을 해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요동치 않습니다라고요. 그런데 성령께서 이제 내가 한 말에 대해 책임을 질 때다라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그 새벽에 아이를 붙잡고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고백에 책임을 지겠습니다. 감사로 다시 마음을 돌이키겠습니다.
그가 간절히 주 앞에 기도드리고 난 다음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목사님과 온유의 상태를 알게 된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중보하며 기도했습니다. 삼월 이십일 온유가 두 달 만에 혼상태에서 처음으로 깨어나더니만 두 손을 모은 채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할렐루야. 이렇게 깨어난 온유가 드디어 이천십육 년 시월 완치 판정까지 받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고난을 통해 큰 은혜를 체험한 목사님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두 달 동안 의식이 없던 온유가 그날 갑자기 두 손을 꼭 잡고 울부짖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이러는 거예요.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 자리에서 눈으로 똑똑히 볼 수 있었습니다. 저에게 고난은 특별한 은혜입니다. 고난 때문에 하나님께 더 나아갈 수 있었으니까요. 딸아이가 중환자실에 있는 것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하나도 없구나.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구나. 이십사 시간 기도하지 않을 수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과 더 친밀해졌습니다. 그는 그의 고백을 담아서 생명과 바꾼 주의 사랑이란 찬양을 졌습니다. 생명과 바꾼 주의 사랑을 잊지 않게 하소서. 나를 위해 흘렸던 주의 눈물 잊지 않게 하소서. 주의 긍휼과 주의 선하심 내가 묵상하오니 내 영혼에게 베푸신 주의 은혜 잊지 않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그 눈물 때문에 주 앞에서 예배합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께 다 맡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든 걸 주님께 다 맡기고 주의 도우심을 간구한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믿음의 고백으로 함께 찬양을 부르겠습니다. 복음성가 사백구십팔 장 우리 함께 믿음의 고백으로 찬양을 하겠습니다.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주시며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모든 염려, 근심, 걱정을 다 주님께 맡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